임산부가 편안하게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도록
오늘은 지하철 임산부 배려석에 대해 취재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임산부 배려석은 이천십삼 년 처음 도입됐고 올해로 십 년째를 맞이했습니다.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이용하는 데 있어 임산부들이 많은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제가 그들과 함께 동행 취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일 오후 서울 광진구 강변역, 임신 팔 개월의 임신부와 함께 이 호선과 구 호선을 타봤습니다. 임신부는 임산부석에 앉아있는 승객 열 명 앞에 섰습니다.
노동자와 있습니다. 객실에는 임산부 배려 표시가 있는 분홍색 의자가 있습니다. 임산부가 편안하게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도록.
막연히 많은 사람들이 비켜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실험을 해보니까 그렇지 못한 부분이 사실은 조금은 안타깝고, 저도 거기 앞에 서 있는데 굉장히 뻘쭘하고 제가 자리를 비켜달라고 시위를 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서 저도 그렇고 거기 앉아 계신 분들도 그렇고 서로 불편한 상황이었습니다.
저희는 어, 비워두는 거를 공사 정책으로 하고 있는데요.
비임산부가 이제 탔을 경우에는 임산부 배려석이니 좀 양보해달라라는 식으로 이제 문구를 넣어가지고 이제 방송을 한다고.
하루 동안 지하철을 둘러본 결과 많은 일반 승객이 임산부석을 이용하고 있었습니다. 시민들의 생각을 들었습니다.
뭐 휴대폰을 보통 많이 보잖아요, 지하철에서. 그래서 인지를 못하고 자리 양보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, 그냥 그 자리에 앉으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냥 아예 양보할 마음이 없는 분들도 더러 있는 것 같아요.
음.
굳이 있어야 될까 싶어요. 자리가 비어 있다고 해도 앉게도 눈치도 보이고 이걸 앉아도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명확하게 몰라서.
임산부가 아닌 사람이 앉아있는 거 보면은 좀 불편하더라고요. 사회적으로 그걸 광고나 홍보를 통해서 정확하게 안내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이처럼 임산부석에서 잠을 자거나 휴대폰을 보는 경우 앞에 서 있는 임산부를 못 볼 가능성이 큽니다. 임산부 입장에서는 승객과 말싸움 같은 불편한 상황을 겪을까봐 자리 양보를 요청하기가 꺼려집니다. 임산부 배려석이 필요한 이유는 단순히 임산부가 힘들어서가 아니라 태아의 유산 위험성 등 신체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. 기억해야 합니다. 한 명이 일어나면 두 명이 앉을 수 있습니다.